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지난주 주요 매크로 지표 발표와 함께 시장 변동성 동반했지만 결국 금요일 선물옵션 만기 주요 지수를 단기 이동평균선 회복하며 마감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에스피엑스 육천팔백이십 선 위로 일봉 캔들이 마감하면서 산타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보고 있습니다. 특히 그간 시장의 하방 압력을 주도하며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수준 가까이 하락했던 오라클은 금요일 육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마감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데이터센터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했고 반도체 섹터 역시 단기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왔습니다. 오라클 옵션 특이사항 보면 제로 디티 콜 매수와 동시에 중장기 풋 매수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단기적으로는 오를 거라 보고 중장기적으로는 떨어질 위험을 같이 대비한 자금이 동시에 들어왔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요일 백구십일 달러로 오라클 마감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직 강한 역배열에 있고 이백 달러 돌파 전까지는 무리한 베팅은 지양하는 게 더 유효하다 생각해요. 오라클 같은 주식의 추세 전환이 발생할 때 시장 유동성 랠리에 이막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백 달러는 돌파해야 한다 보고 그 전까지는 에이아이에 대한 신뢰 회복이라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 생각해요. 이번 주는 초반 에스피엑스 육천칠백팔십 선 이탈하지 않는다면 산타랠리 가능성 농후하다 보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암호화폐 관련해서도 미국 증시와 마찬가지로 상승 쪽 시나리오로 계속 보고 있습니다. 결국 큰 방향성을 결정하는 주체는 미국 증시이고 암호화폐 시장 역시 이와 어느 정도는 스텝을 맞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아직 비트코인 구십 케이와 이더리움 삼천백 달러 선 위로 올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 초반 해당 가격대 돌파 후 안착한다면 시계열과 순환 흐름 고려했을 때 당분간 상승 모멘텀 강하게 받을 가능성이 높다 봐요. 결국은 일본은행의 완화적인 기조와 연준의 미니 큐이 등 유동성이 암호화폐 시장으로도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주 개별 종목 하나 소개해드리면 앱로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앱로빈은 더 이상 게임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기반 모바일 광고 플랫폼으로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금요일 앱로빈 콜 칠백 돌파하며 마감했고 알에스 레이팅도 구십팔 수준으로 아웃퍼폼하며 거의 구월 신고가 부근까지 올라왔어요. 쉽게 말해 시장 상위 이 퍼센트 퍼포먼스라 보시면 됩니다. 시장 순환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최근 알에스 레이팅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앱로빈입니다. 알에스 레이팅이 높다는 것은 기관 자금이 이미 들어가 있고 순환 과정 중에 계속 선택받은 주식이라 생각해요. 지금 신고가 부근에 있는데 약간 테슬라와 비슷한 느낌인 거죠. 최근 신고가 경신 후 강한 모멘텀 받고 있는 테슬라 알에스 레이팅이 구십일 정도라는 점을 상기한다면 앱로빈이 조금 더 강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에이아이 테마 중에서 실제 돈 버는 에이아이로 자금이 집중되고 있는 흐름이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이 인프라 에이아이라면 앱로빈은 소프트웨어, 플랫폼 에이아이 중 가장 빠르게 현금화된 사례라 시장이 판단하는 거죠. CAPEX 부담 논쟁에서 비껴 있는 포지션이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지금 당장 매수하는 게 아니라 접근한다면 신고가 돌파 매매가 가장 유효하다 생각합니다. 알에스 레이팅이 정말 높지만 무조건 매수를 연결해서 보진 않습니다. 좋은 주식을 거르는 필터 정도라 생각하고 있어요. 유리한 출발선에 있는 건 맞지만 언제 사느냐는 완전히 다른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앱로빈 신고가 돌파 시 일 차적으로 빗각 저항 팔백오십 부근까지 열려있고 손익비 유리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성향에 따라 레버리지 활용도 괜찮다고 보고요. 물론 레버리지로는 트레이더에서 운영하고 있는 두 배 레버리지 에이피피엑스가 있는데 모멘텀 컨펌 후 진입하면 수익 극대화할 수 있으니 전략 수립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전체적으로 생각보다 변동성이 그렇게 높진 않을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와 이브 휴장을 포함한 주간인데 거래량이 연중 최저 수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적은 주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잠잠한 상황 속에서 더 주목받는 종목이나 섹터들을 포착하기가 쉽겠죠. 참고해서 연말 전략 수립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